많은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드라마 예상 줄거리 시작하겠습니다. 한동석의 고백 이후 마광숙은 열흘간의 고민에 들어갔습니다. 매일 한 번씩 오가는 짧은 안부 문자 속에서도 두 사람의 감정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으며 마광숙은 자신이 한동석에게 기대고 있다는 사실을 서서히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평온한 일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마광숙이 운영하는 술도가의 미국 수출이 확정되면서 일이 급물살을 탔고 그 과정에서 술도가 내부에 감춰진 비밀 레시피 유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오씨 오형제는 각자의 방식으로 수사에 나섰으며 뜻밖에도 막내 오흥수의 드론 취미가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범인은 과거 술도가에서 일했던 외부 직원이었으며 이 사건을 통해 오씨 형제들은 마광숙의 신뢰를 더욱 깊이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마광숙은 한동석의 진심을 떠올리며 드디어 열흘간의 고민 끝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한동석에게 정답은 모르겠지만 같이 고민해보자는 건 어때요? 라고 말하며 새로운 시작을 제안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툴지만 진심 어린 관계를 차근차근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로맨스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공주실 회장이 마광숙의 집에 갑작스럽게 들이닥치며 집안에 한동석이 있었던 정황을 알아채게 된 것입니다. 공주실은 광숙아 혹시 너 한동석이랑 뭐 있는 거 아니지? 라며 추궁하기 시작했고 마광숙은 얼버무렸지만 공주실은 이미 눈치를 챈 듯했습니다. 동시에 오강수는 마광숙을 두고 한동석에게 미묘한 경쟁심을 드러냈습니다. 예전부터 마광숙에게 묘한 감정을 품고 있었던 강수는 형, 광숙 씨한테 너무 들이대지 마요. 우리 같이 사는 가족이잖아요 라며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고 이에 한동석은 조용히 웃으며 강수야, 가족이 되려면 먼저 진심부터 보여줘야 하는 거야 라고 받아쳤습니다. 이 와중에 술도가에 외국인 손님이 찾아와 뜻밖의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술을 전 세계 최고 소믈리에 대회에 내고 싶습니다. 마광숙은 고민 끝에 오씨 오형제와 한동석을 팀으로 꾸려 유럽 출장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행은 단순한 시음 투어가 아니었습니다. 도착한 첫날부터 숙소 예약이 꼬이고 미스터리한 인물들이 접근하면서 다섯 형제와 마광숙 그리고 한동석까지 뜻밖의 도둑맞은 술항아리 사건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성격을 가진 오씨 형제들이 유럽에서 어떤 협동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동석과 마광숙의 로맨스는 진전될 수 있을지, 그리고 공주실 회장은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될지 그야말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파란만장한 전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